마인크래프트를 드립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이비온님 덕에 마인크래프트를 구입하였고, 저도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만들다가 처음 플레이해보는 마인크래프트에 늦게나마 푹 빠졌고, 그로 인해 영상 활동은 뒷전. 사실 개초보가 재밌는 컨텐츠각 만드는 건 쉽지 않죠. 조금 손에 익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이미 다른 분들이 많은 영상을 올려서 인급동이니 뭐니 다 해먹고 개초보인 나는 컨텐츠 아이디어? 응, 그런 거 없어. 그런데 늦게 배운 도둑질, 아니 마인크래프트가 너무 재밌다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플레이 해보시라고 마인크래프트 코드를 직접 구입해서 나눔할까 합니다. 이미 마인크래프트가 있으셔도 참여하세요. 당첨되시면 함께하고 싶은 친구나 가족 중 마인크래프트가 없는 분에게 받으신 코드를 다시 선물하고 재미있게 즐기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도 그냥 드릴 수는 없죠. 조건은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 구독자 1000명 달성할 때마다 한 분씩 추첨해서 코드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기간은 구독자 1만 명 달성까지이며 이후에는 다른 나눔을 할 예정입니다. 추첨 방법은 구독해주신 순서대로 구독자 1000명일 때 1000명으로 한 번, 구독자 2000명일 때 당첨자 제외 2000명으로 한 번,
구독자 3,000명일 때 기존 당첨자 제외 3,000명으로 한 번, 구독자 4,000명일 때 역시나 기존 당첨자 제외 4,000명으로 한 번, 구독자 5,000명일 때 당연히 기존 당첨자 제외 5,000명으로 한 번.
이런 식으로 1만 명까지 총 10명에게 코드를 보내드릴 계획인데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당첨 확률은 구독자 1000명일 때가 가장 높겠죠? 그렇다고 1만 명일 때에도 포기하지 마세요. 1만 분의 1의 행운을 잡는 짜릿함도 나쁘지 않겠죠? 1만 명까지 떡사 아니 이벤트 달려봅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주작 또는 구라 안 치는 것 또한 인증 영상으로 업로드 예정이며, 만약 믿지 못하신다면 구독 취소, 아니 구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당첨 조건은 첫 번째, 구독을 한다. 두 번째, 댓글에 정성스럽게 곡괭이가 들어간 아무 말이나 작성한다. 세 번째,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준다. 네 번째, 구독 정보 설정을 공개로 꼭 바꿔놓는다. 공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당첨돼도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당첨이 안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위 네 가지면 끝! 당첨자는 본인만 댓글 작성 가능한 영상이 올라갈 것이며 그 영상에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작성 방법은 본인 계정 뒤에 골뱅이 없이 한글로 지메일, 네이버 이런 식으로 작성해주세요. 과연 여러분들이 얼마나 빨리 저의 지갑을 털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